안녕하십니까 라이온 가족 여러분, 저는 라이온태권도 김미연 사범입니다. 저희가 오늘 하게 될 트레이닝은 바로 근력 키우기입니다. 저희 몸에는 육백 개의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 그 근육들이 힘없이 축 처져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해서 오늘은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 보았으니 다 함께 시작할까요? 이따가 스트레칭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스트레칭을 잠깐 넘겨놓고 간단하게 팔 벌려뛰기와 버피 테스트로 몸풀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팔 벌려뛰기 오 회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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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트 하면 아쉬우니까 두 세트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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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어서 버피 테스트 오 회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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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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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단하게 몸을 풀었으니 우리 몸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복근 코어 운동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복근에서 위에 있는 상복근, 밑에 있는 하복근을 고루고루 키워주고 그 다음에는 통으로, 그 후에는 개인으로 했던 것을 이 인 일 조로 하고 코어에 힘이 가장 잘 들어갈 수 있는, 어디에서든 쉽게 할 수 있는 마무리까지 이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우리 옆으로 다 앉아볼까요? 교우님들도 누워주세요. 누운 상태에서 발 가볍게 내, 내 쪽으로 당겨서 준비하고 이 손을 반듯하게 핀 상태에서 어깨만 들었을 때 위치에 딱 둬주세요. 어깨만 들어서 이 상태에서 다섯 개 위로 쓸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 번 더 한 세트 말고 다 두 세트, 두 세트씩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어깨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이번에는 뒤로 만세. 방금 한 동작은 여기 위에 아래에 있는, 아래에 있는 하복근, 하복근을 조여줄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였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윗몸 일으키기지만 이번에는 상복근을 당길 수 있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발을 대각선 사십오 도로 이렇게 무릎을 가볍게 접어서 들고 이 상태에서 손하고 발하고 만나게 가운데로 당겨줍니다. 발도 당기고 손도 당기고. 근데 아까처럼 어깨를 들어서 당깁니다. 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뺐다가 힘 뺐을 때는 숨쉬기. 다시 한 번 더 준비해서 사십오 도 발 들고 손 들고 가운데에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이렇게 하면은 상복근과 하복근이 되었고, 만약에 벽에 있는 친구들, 나는 이 발을 이렇게 들고 하는 게 힘들어요, 아니면 발 지탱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우리 의자 어딨나요? 의자 한 번만 좀 올려요. 발을 딛고 합니다. 발을 내가 가만히 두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발을, 이게 만약에 벽이라면 흔들리지 않는 벽이라고 하면은 벽에다가 발을 딛고, 디뎠을 때는 반대 다리. 원래 발이 이 모양이었죠. 발을 벽에 디뎠으니까. 근데 사부님 지금 의자니까 이렇게 감쌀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벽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이 일조를 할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만나볼까요, 교우님들? 만나서 먼저 윗몸 일으키기 해볼까요? 발 감싸 안아주고, 네. 이렇게 이 인 일 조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는 잡아주는 사람은 발등이 들리지 않게 꼭 잡아주고, 하는 사람은 가슴 앞에 손을 X 하든 아니면은 귀 옆으로 아니면은 머리 뒤로 깍지를 끼든 우리 친구들이 편한 것을 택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원이 편한 대로 잡아보고, 이 잡은 상태에서 숙였을 때는 우리 아까 어깨 들었던, 들었던 것처럼 든 상태에서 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손을, 한 손을 하이파이브 할 수 있게 들어볼까요? 손이 하나가 됐으니 더 힘드니 복근에 힘을 더 줘서 준비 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이렇게 둘이서 이 인 일 조로도 할 수 있고, 이거는 처음 하복, 상복근부터 하복근을 다 했었고, 이번에는 반대로 눕고 돌아서 누워주세요. 서서. 그렇죠. 이렇게 잡았을 때 우리 위에서 도와주는 친구는 발을 나란히 서기를 벌려서 서주고, 반대 친구는 발목을 잡아주세요. 발목을 잡아서 가볍게 지탱을 하고 발 들어 올려볼까요? 올렸을 때 무릎을 쭉 펴고 위에 있는 친구가 가볍게 밀어줘서 여기 두 발이 가지 않게, 바닥에 가지 않게 버텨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살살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잠깐 내려놓고 숨 고르기 하고, 여기서 우리 도와주는 친구가 내 맘대로 할 거야 세게 던지면은 발이 바닥에 쾅 다니 우리 친구랑 호흡을 맞춰서 정도껏 해줘야 합니다. 점점 높이면 되겠죠, 세기를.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들어오고 교우님들. 이번에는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해봤을 것 같은 플랭크, 베이직 플랭크로 넘어가겠습니다. 플랭크는 두 팔꿈치를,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두 손을 가볍게 모으고 어깨보다 벌어지지 않도록 어, 이 상태에서 발, 발가락을 바, 바닥에 박고 엉덩이 들리지 않게 잡아준 상태에서 시선을 두 주먹을 보고 배에 힘을 꽉 줘서, 코에 힘을 줘서 버티는 겁니다. 버티는 거 우리 이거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우님들 준비하고 준비. 타이머를 두고 하면은 조금 더 간편하게 내가 어느 정도 했는지 하루하루 기록을 늘려가며 볼 수 있겠죠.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숨쉬기. 다시 한 번 더 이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맞추고, 이거는 그대로 몸을 평평하게 뒀지만 골반을 좌우로 틀어서 사이드로도 이 상태에서 왼 골반을 바닥에 대고 다시 와서 오른 골반 대고 반대로 반대로. 요것도 우리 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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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제일 처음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준비. 여섯 개 시작. 요렇게 여섯 개는 너무 쉬우니 여섯 개 여섯 개 늘려서 열두 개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열두 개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 동작을 많이 하게 되면은 우리 어머님들과 우리 청소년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은 이쁜 십일자 복근과 허리 라인을 가질 수 있겠죠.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고, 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초가 너, 당연히 짧아요. 뭐 십 초, 이십 초 하지만 점점 늘려서 점점 늘려서 꼭 해보도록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뒷굽 윗몸 일으키기는 꼭 우리 여자친구들과 어머님들 해보길 바라며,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마무리 정리 운동으로는 태극 육 장에 이어서 칠 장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태극 칠 장 범석이 바탕손. 하나, 앞차고 뒤로 빼서 산발 뒤로 빼서 몸통 맞기. 둘, 반대, 셋, 넷. 뒷굽이 나가면서 거들어 양손 날 아래. 하나, 둘, 뒷발 범석이 당깁니다. 하나, 어깨 들어와서 인중, 둘, 등주먹, 반대, 하나, 둘, 모아서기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 나오는 동작은 가위막기인데 왼발이 먼저 나가면서 왼손을 아래에서, 손등 아래에서 해치고 그대로 반대 둘, 두 번을 연결해서 하는데 두 개가 다 끝났을 때 같은 발 같은 손이 끝나도록 합니다. 준비. 하나, 둘, 네, 등 뒤로 돌아서 높이 유지해서 어깨 칩니다. 하나, 손을 네, 대각선 위로 앞으로 뻗어서 쥐어 발목에서 끊어서 포화서기까지 이어가겠습니다. 하나, 뒷발 뒤꿈치 들고 있는 걸 빠지면서 어깨 아래 맞기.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앞에 있는 발을 움직이면서 등주먹 쳐줍니다. 하나, 표정 앞날 찾고 팔굽까지. 하나, 한 번 더, 둘, 셋. 그대로 주추석이 잡아놓고 한 손을 맞게. 하나, 주추석이 나가면서 지르기. 셋, 왼발 돌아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어. 뒤로 돌아. 이렇게 근력 운동과 품새를 이어서 했으니 마지막에 우리 스트레칭까지 하고 지나가야 하겠죠. 지금 우리 근육이 뿜뿜한 게 느껴지시길 바라며 몸 풀고 지나가겠습니다. 허리 손하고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깍지끼 앞으로 돌려주고 간단하게 위로, 좌로, 우로, 두 발 모아 아래로, 뒤로 넘겨 쳐주고 앉아서 앞으로 보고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당겨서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오늘의 운동이 끝났는데 우리 라이온 가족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나요? 가장 중심에 있는 코어 운동을 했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 꼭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샤워 후에 스트레칭까지 하고 잠들길 바라면서 마주보고 인사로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만나요.